하진아,
네.
오늘은 하갈과 이스마엘 이야기를 할 건데요. 이 그림 보고 할머니에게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사라가 애를 안 낳으니까
애를 안 낳았어요? 못 낳았어요?
못 낳았어요.
네, 못 낳으니까.
그러니까 사라 종이 있었거든요.
네.
종이 하갈인데 그래가지고 하갈을 통해서 아이를 낳을 수도 있으니까
음,
그렇게 하라고 했거든요. 사라가 아브라함한테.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아기가 생겼는데
음.
하갈이 애기 깔고 왔다고 나왔거든요. 그 약간 그 무슨 뜻이야?
깔보았다.
예.
하진이 성경에 깔보았다고 나와요. 그거는 업신여겼다, 멸시했다, 무시했다, 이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무시해가지고 사라가 화나가지고 아브라함한테 불평했거든요.
음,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갈은 사라 종이니까
음,
원하는 대로 하라고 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사라가 못 살게 굴어가지고
음,
하갈이 도망갔거든요.
음,
근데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음.
엄청 힘들었는데 그 천사가
아, 하갈이 힘들었는데,
하갈이 힘들었는데 천사가 와가지고 아예 다시 집으로 다시 돌아가게 해줘가지고 하갈이 아예 나왔거든요.
음, 음. 그래, 오늘 그 이야기야. 잘했어. 요 같은 내용인데, 이 하갈은 어디 사람이죠?
이집트?
네, 이집트 사람이에요. 근데 성경을 쭉 창세기를 보면은 결혼할 때는 누구랑 해야 돼? 다른 나라 사람이랑 하라 그랬어? 아니면은 꼭 그 나라 사람이랑 그 같은 혈족끼리 하라 그랬어?
그 나라 사람?
응, 같은 나라 혈족끼리 그 나라 사람하고 해야지.
네.
근데 하갈은 이집트 사람이잖아. 애굽은 세상을 상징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애굽 사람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언약의 후손이 나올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없어요.
하나님이 한 언약의 소년을 아브라함이랑 사라를 통해서
응.
낳게 하려고 하는 게 하나님 계획이니까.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지요. 그런데 사라 생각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뭇별 언약을 하시고 그 다음에 횃불 언약을 하셨잖아. 그래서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이 줄 거야. 그 다음에 땅을 줄 건데 400년 후에 줄게. 이렇게 횃불 언약을 하셨으면 그 말은 곧 무슨 말이야? 오래 기다리라는 말 아니야?
네.
약속이 성취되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오래 기다려 이 말이야. 근데 아브라함과 사라는 기다렸어, 못 기다렸어?
기다렸어요.
못 기다렸어. 조급해서. 사라는 자기가 아기를 낳을 수 없는 몸이 됐다는 걸 알고, 아, 나는 끝났어. 이렇게 생각한 거야.
네.
그래가지고 아브라함에게 제안을 했는데, 아브라함은 가장이잖아. 그러면 가정을 다스릴 책임이 있지. 근데 사라가 아브라함, 나는 아기를 낳을 수 없어요. 내 여종에게 들어가서 아기를 낳으세요. 그렇게 말할 때 아브라함은 무슨 말을 했어야 돼?
아, 하나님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말했어요.
그렇지. 하나님이 그런 거 안 기뻐하신다고 그런 생각하지 말고 세상 사람들이 다 쓰는 방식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이 하실 때까지 기다리라고 이렇게 말을 했어야 되는 거야. 근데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어?
그냥 들었어요.
그냥 사래 말을 들었어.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아담이야. 여자가 말한 걸 들었어. 아담은 하와가 말한 걸 들으면 안 됐지. 다스렸어야 되지.
하나님이 말한 걸 들었어요.
그렇지. 하나님 말한 걸 들어야지. 하와 말을 들으면 안 되지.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을 들어야 되는데 사래의 말을 들었어. 아담이 하와 말을 듣고 선악과 따먹어서 세상이 이 모양이 됐잖아. 그러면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어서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오냐면 이스마엘이 태어나는데 이 이스마엘은 오늘날 아랍 사람의 조상이거든.
네.
이스마엘의 후예들이 만든 종교가 이슬람교야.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계속 4,000년 동안 싸우고 있잖아. 이 잘못해서. 그리고 아브라함 애굽에 안 갔으면 이 여자 안 데리고 와. 아브라함이 기근 때도 하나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무조건 애굽에 가서 아내 잃어버릴 뻔하고 그 신부대금으로 남, 여, 종, 뭐 소, 양, 나귀, 뭐 낙타 이런 걸 많이 선물로 받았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하갈이라고.
그러니까 이게 인과 관계, 그러니까 원인과 결과에서 어떤 한 가지를 했는데 그 한 가지가 다른 결과를 꼭 가져오는데 하나님에게 여쭤보지 않고 사람의 생각을 따라서 한 거는 반드시 이런 나쁜 결과를 가져와.
네.
그래서 그냥 좋다. 그렇게 말을 했어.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다른 사람들도 다 그렇게 하는데 이렇게 생각한 거야, 아브라함이. 그래서 그냥 사래 말을 듣고 하갈에게 들어갔어.
네.
그래서 하갈이 잉태했어요. 그런데 잉태하니까 하갈이 마음이 변했어. 어떻게 변했지?
사라를 무시했어요.
사라 무시했지. 원래 하갈은 애굽에서 데려온 많은 종 중에 하나야. 근데 이 사래가 너 내 몸종 해라 하고 그 많은 종 중에서 뽑았을 때는 이 하갈이 굉장히 고분고분하고 똘똘하고 예쁘고 그랬단 말이야. 말 잘 들었단 말이야.
네.
근데 사래가 주인의 품에 이 하갈을 줬어. 애기 나라고. 나 대신 애기 나라. 종이 애기 나면 사라 애기가 되거든. 그런데 갑자기 방자해진 거야. 그래서 주인을 무시해. 그걸 보고 한국 속담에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자, 하진아 요거 세 개 영어 속담이니까 한번 읽어볼까?
Don't forget where you came from. Never forget your humble beginnings. Remember your roots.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자기의 옛 모습을 까먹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갈은 자기의 옛날 모습, 처음에 종이었던 그 모습, 여주인에게 고분고분하고 그랬던 여종의 신분을 잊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잊어먹었어요. 방자해지고 교만해졌어. 마음이 높아져가지고 감히 여주인에게 고분고분하게 말도 안 듣고 대들고 이랬단 말이에요. 나는 애기 있는데 넌 없지? 요런 태도로 주인을 봤다 이 말이에요. 여주인을.
네.
그러니까 나한테 뭐가 있는데 너는 없지? 요거는 좀 안 좋은 태도지, 하진아.
네.
나의 있는 걸 가지고 그 없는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거는 하나님의 사람은 이렇게 살면 안 되지. 그런데 이 하갈만 변한 게 아니고 사래도 변했어. 사래가 아브라함을 뭘로 불렀는지 알아요? 처음에? 주, 로드 이렇게 불렀다고. 나의 주인님 이렇게 불렀단 말이야. 근데 지금 사래의 이 포즈를 보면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하는 것 같아? 어떻게 하는 것 같아?
짜증내는 것 같아요.
막 화내는 게 느껴지죠? 이거 잘하는 거야, 못하는 거야?
타는 거예요.
왜 이게 잘못이라고 생각해?
왜냐면은, 사라가 아브라함 사라고 한 거니까. 근데 사라가 기분이 안 좋으니까 말이 안 돼.
그렇지. 말이 안 돼.
네.
사라가 자기가 하자는 대로 해놓고 자기 원하는 대로 됐는데 뭐라고 하냐면 남편을 원망하는 거야. 사래는 원망하는 스타일이야. 하나님이 나에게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십니다. 그러니까 저 하갈에게 들어가세요. 하나님 원망했거든. 그러니까 반쪽 믿음이야. 하나님이 자녀를 주시는 분이라는 건 믿었는데 자기를 통해서 줄 것이라는 건 못 믿었어. 그래서 이것도 질서를 어그러뜨리는 거잖아. 하나님이 내게 자녀를 안 주시니 이렇게 하세요 하고 남편을 시켰단 말이야. 남편을 주여라고 부르던 여잔데 남편을 시키는 거는 남편에게 주인님 하는 그런 태도는 아니잖아. 하와도 남편 아담을 리드했잖아. 이거 먹으라고. 사래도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하세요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성 주도적이야. 이런 가정의 질서는 하나님이 안 좋아하셔. 그리고 주여하던 남편이잖아. 그런데 지금 이 태도는 고분고분한 태도가 아니야. 그러니까 하갈이나 사래나 똑같이 주인에게 고분고분하지 않아. 근데 여기서 아브라함이 또 리더십을 잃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사래가 하는 말은 내가 저 여종을 당신 품에 두었는데 당신 믿고 나를 이렇게 어렵게 하고 나를 업신여기고 내 마음을 힘들게 한다. 다 당신 책임이에요. 똑같이 하와랑 네 탓이야 그러잖아. 하와도 뱀 탓했잖아. 아담은 또 아내 탓하고. 이게 남 탓하는 거야. 자기가 벌려놓은 일이잖아. 하진이가 말한 것처럼. 그런데 남편 탓이라는 거야. 근데 이 아브라함이 또 여기서 지도력을 발휘하지를 못해. 아브라함이 사라도 따끔하게 얘기해야 되고 하갈에게도 따끔하게 말을 해서 질서를 딱 세워야 되는데, 아이 뭐 당신의 여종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신 수중에 있으니까 당신 눈에 좋을 대로 하세요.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래서 사래가 하갈을 학대해. 굉장히 성품이 좋은 여자거든요. 근데 이 여자의 본성에 있는 질투심, 이걸 극복을 못해요. 자기 여종 하나를 품질 못해. 열국의 어미가 돼야 될 사람이. 그래서 학대하니까 도망갔어. 이 하갈은 처음에 요때와 같지 않고 아기를 가졌다고 해서 여전히 고분고분하지 않기 때문에 반항적이야. 그냥 뛰쳐나가 버렸어. 욱하는 성격이 있어서 뛰쳐나가 버렸어. 아니, 이렇게 임신했는데 광야에서 어떻게 살아? 죽지. 곧 죽게 생겼어. 그런데 누가 나타났어요?
천사.
천사가 나타났어요. 그래서 부르는데 뭐라고 불렀어요?
사래 여종 하갈.
사라의 종 하갈아. 이거는 그 하갈의 정체성, 원래 올챙이적 그 하갈을 일깨워주는 이름이죠. 그냥 부를 수 있잖아요. 하갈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너는 사래의 여종이다 이 말이야. 그래서 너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냐? 그러니까 하갈이 뭐라고 대답했어요?
여주인 사래에게서 도망치는 길입니다.
여주인이라는 걸 알기는 아는데 주인에게 복종은 안 해. 그러니까 다시 여호와의 사자가 뭐라 그랬어요?
내 여주인 돌아가서 그의 말을 잘 들어요.
예, 돌아가. 여주인의 말을 잘 들어. 너는 종이야. 비록 사래가 너를 아브라함에게 아내로 주었어도 너는 원래 신분이 종이야. 그러니까 돌아가서 하나님이 세운 질서에 순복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호와의 사자가 하갈이 돌아가서 견딜 수 있는 힘을 주는데 그 힘이 말씀에서 와. 하갈은 이 말씀을 붙들었기 때문에 사래의 학대도 견딜 수 있었고 다시 돌아와서 아기를 낳을 때까지 사래에게 복종할 수 있었어. 왜냐하면 내 아들이 크게 번성한다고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고 축복하셨구나. 그 말씀을 믿고 이 말씀 붙든 거야. 그래서 이스마엘이라고 이름도 지어줬지. 여호와께서 내 고통을 들으셨다. 이런 뜻이야. 하갈이 기도했더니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주신 아들이란 말이야. 그 이스마엘이야. 이스마엘은 하갈의 아들이잖아. 그래서 하갈을 닮았어. 하갈도 반항적이잖아. 근데 이스마엘도 반항적이야. 그래서 들나귀 같은 사람이 될 거래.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 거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이 들나귀는 뭐냐면 길들지 않아. 도저히. 보통 나귀는 순하잖아. 그래서 주인이 짐을 지면 순종하고 잘 지어요. 일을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그런데 들나귀, 이 들이 붙으면 야생 나귀는 어떤 사람도 이 나귀를 길들일 수가 없어. 하나님 말을 안 듣는 사람이 될 거라는 말이야. 그 엄마의 그 아들이지 뭐. 하갈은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났잖아. 그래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 이름을 지어드려.
이렇게 고대 문헌에 이 애굽 천한 여종, 이방 여인 이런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이름을 지어준 사례는 하갈이 유일해. 근데 여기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면 내가 죽게 생겼고 내가 여주인에게 학대를 받는 약자고 나는 애굽인이고 천한 여종이고 나는 지금 도망 나와서 목말라 죽게 생겼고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나를 살피시는구나 이걸 경험을 해. 그래서 샘 이름도 브엘라 헤로이 이렇게 붙여. 그리고 돌아왔어요. 얘기했겠지요. 아브라함에게도 얘기했고 사래에게도 얘기했을 거예요. 이 있었던 일을. 그때 사래의 마음이 어땠을까? 사래도 아직 못 만난 하나님인데 이 이방 여인 천한 계집종이 하나님을 만났다고? 사래가 마음이 더 부글부글 끓었을 거야. 그래도 돌아왔고 아브라함의 아이를 가졌기 때문에 받아들입니다. 이스마엘을 낳는데 아브라함이 86세 때 낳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에 온 지 한 10년 됐을 때 사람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조급해서 인간의 힘으로 구원을 이뤄보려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뤄보려고 이렇게 아기를 낳은 거예요. 하진아,
네.
오늘 중요한 거 알려줄 텐데요. 세계 역사에 거대한 두 개의 흐름이 있어. 생각의 흐름이 있어. 헤브라이즘과 헬레니즘이야. 헤브라이즘은 히브리 사람들에게서 나온 생각이야. 하나님 중심. 헬레니즘은 그리스에서 나온 거고 인간 중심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무별 언약도 주셨고 횃불 언약도 주셨고 하니까 반드시 내게 씨를 주실 거야 하고 그때까지 기다리고 하나님을 믿고 기다리면 이게 하나님 중심 사고야. 그런데 하나님이 약속은 하셨지만 지금 내 몸을 보면 나는 아기를 낳을 수 없어. 그리고 아브라함도 얼마 안 있으면 아기를 못 낳게 될 거야. 더 늙어서. 그러니까 사람이 할 수 있을 때 해야 돼. 그리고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인 계획을 내세워서 사래와 아브라함이 사고를 쳤단 말이야. 하나님 약속을 못 기다리고. 하나님이 주신다. 하나님 모든 걸 하신다. 그럼 이삭을 줄 때까지 기다려야지. 근데 사람이 할 수 있다. 사람이 해보겠다 하는 게 이스마엘이야. 그 열매가. 하진이가 그런 사건들이 있을 때 이것이 잘한 거다, 잘못한 거다, 왜냐하면 하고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돼. 잘못만 있는 게 아니고 잘한 것도 있어. 하갈이 천사의 말을 듣고 돌아온 건 잘한 거거든.
네.
하갈은 광야로 왜 도망갔지?
왜냐면은 사라가 괴롭혀서.
사라가 괴롭히니까 난 학대받기 싫어요. 난 종으로 이렇게 살기 싫단 말이에요. 난 자유롭고 싶어요. 난 이렇게 학대받는 거 싫어요. 하고 도망갔는데 죽게 생겼어. 하갈의 자유는 광야에서 있는 거야? 아니면 사래의 밑에 와서 복종하는데 하갈의 자유와 안전이 있는 거야?
아, 사라 좋아요.
사래에게 돌아와서 그 사래에게 복종하는데 하갈의 자유가 있는 거야.
네.
하나님은 이 신분을 넘어서거나 이런 걸 아주 싫어하셔. 어떤 경계를 넘어서는 거. 그래서 하갈은 나는 사래의 여종이다. 이거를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야. 여종은 당연히 복종해야지. 그래서 하갈이 이스마엘 낳았는데 이게 이스마엘이 인본주의적인 생각의 열매라고. 인간 중심 생각의 열매가 이스마엘이야. 이삭은 신본주의의 열매고. 그래서 이스마엘과 이삭은 계속 대립해. 성경을 보면. 하지만 성경을 읽을 때는 항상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성경이 말하는가 이걸 봐야 돼요. 하나님은 무별 약속, 횃불 약속 계속 하셨는데 사래가 인간적인 생각을 앞세워서 하갈을 아브라함이 첩으로 주어요. 근데 하나님이 얘야 그렇게 하면 나중에 어려움이 와 하고 딱 만류하지 않으셨어. 왜 그러셨을까요?
아,
할머니가 알려줬지? 어떤 인물을 내세울 때는 하나님이 그 사람과 사건을 통해서 뭔가를 레슨하시려고 한다 그랬지? 하나님은 무엇을 레슨하고 싶었을까요?
안 좋은 잘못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나요?
잘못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다. 그런 거를 가르쳐 주기 위해서. 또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건 내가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를 알려주시기 위해서야. 그렇게 하나님이 무별 약속, 횃불 약속 하셨으면 기다려야지. 죄인의 특성이 기다리지 못하는 거거든. 근데 사래나 아브라함은 기다리지 못했단 말이야. 그래서 인간적인 생각을 앞세울 때는 너희들은 반드시 실패한다. 언약의 씨는 내가 주는 것이 너희 힘으로 생산해내는 게 아니다라는 걸 가르쳐 주기 위해서야. 성경의 역사를 보면 계속 인간적인 내가 좀 해볼게요. 나 할 수 있어요. 이런 거 하나님이 다 안 좋아하시고 그걸 다 심판하시거든요.
아담과 하와, 아, 하나님, 내가 할 수 있어요. 선악 판단 나 할 수 있어요. 내가 해볼 거예요. 심판받았잖아요. 가인의 문명도 그렇잖아요. 성 내가 쌓을 거예요. 내가 나의 안전을 보장할 거예요. 또 가인의 후손 라멕도, 라멕의 세 아들도 그랬죠. 그런 과학기술의 발달, 산업의 발달, 뭐 문화예술의 발달로 자기들의 안전을 추구하려고 했죠. 니므롯 바벨탑 쌓죠. 인간의 힘으로 뭘 해볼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거 다 파하셨잖아. 사래와 아브라함도 인간의 힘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이뤄볼 거예요. 그거 아니야. 이거 알려주는 거예요. 나중에 바리새인들이 이런 생각했거든요. 우리 힘으로 구원을 이뤄볼 거예요. 그래서 율법을 열심히 지켰다고. 근데 바리새인들 다 하나님 나라 못 들어갔어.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하나님이 알려주시려고 하는 거는 인간적인 모든 것은 안 된다. 기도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라. 하나님이 하신다야. 그게 헤브라이즘이라고. 하나님이 다 하신다야. 그래서 하나님 인정하고 살아가는 거야. 자, 그 다음에 광야에서 하갈을 만나주셨어. 돌아가 이렇게 말씀하시지. 사래와 아브라함이 그 행복하던 가정이 부부싸움을 하고 가정이 다 깨졌어. 하갈도 도망가고 부부관계도 나빠지고 가정이 다 깨졌는데 하나님이 하갈을 만나주시고 돌아가라고 충고하심으로써 가정의 문제가 해결이 돼. 사람은 잘못하고 하나님은 쫓아다니며 수습해 주시는 걸 알 수 있지. 그리고 요 애굽 여자잖아. 종이잖아. 하갈이 잘못해서 지금 나간 거잖아. 자기 매를 번 거야. 고분고분 했으면 사래가 학대하지 않잖아. 방자하고 교만해지지 않았더라면 사래가 그렇게까지 대하지도 않았을 거라고. 그런데 그렇게 잘못한 하갈도 하나님이 찾아와 만나주시네. 그리고 너 돌아가서 사래에게 복종하는 게 네 살 길이야. 네가 가장 자유롭고 가장 안전하고 가장 살 수 있는 길은 사래에게 복종하는 거야. 이걸 알려주셔. 그러니까 하나님은 질서를 존중하시는 하나님이랑 알 수 있지. 그리고 모두에게 좋게 하셔. 사래, 아브라함, 하갈 셋 다 잘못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책망하지 않으시고 어떻게 하면 회복이 될까 하시고 그런 방법을 제안하시는 거야. 근데 돌아온 건 참 잘했죠, 하갈이. 거기 있었으면 죽어요. 애기도 죽고 자기도 죽어요.
그리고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의 정통 자식이 아니야. 방계라 그래. 직계가 아니란 말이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복을 주셔. 하진아, 이삭의 두 아들이 누구지?
에서랑 야곱.
자, 그러면 에서와 야곱 중에 누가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야?
야곱.
그러면 에서는 하나님이 선택도 안 했는데 성경에 에서의 족보를 보면 야곱보다 더 잘 됐거든. 후손이? 후손이 굉장히 많이 번성하고 족장이 막 14명이나 나와. 왕급. 에서도 굉장한 복을 주셨지?
네.
이스마엘도 복을 주셔. 우리 생각에는 아, 이스마엘 꼽혀, 하갈 꼽혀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후손인데 방계 이스마엘에게도 복을 주시고 야곱과 에서 중에서 야곱을 선택했지만 에서에게도 복을 주신다. 하나님이 이런 분이구나. 이제 이런 걸 알 수 있겠지. 하진이 무슨 생각했어요, 오늘? 어떻게 난 이렇게 살아야지 이렇게 생각한 거 있나요?
세상적 그거를 살면 안 돼요.
세상적인 방법으로 살면 안 되겠다. 너무 귀한 생각을 했네.
네.
근데 뭐가 세상적인 방법이지?
하나님을 믿고 이게 하나님 자기가 자기 방식대로 해보려고 하는 거지.
그게 안 좋다고 말하는 거야. 아유, 하진이 너무 귀한 걸. 오늘 핵심을 깨달았네, 하진이가. 훌륭해요. 그러니까 세상적인 방법, 인간적인 방법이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 기도도 안 하고 묻지도 않고 아, 그냥 이렇게 하면 하나님 도와주는 것 같아. 하나님 거들어 드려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게 하나님도 좋고 우리도 좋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인간적인 생각이라 그래. 하나님이 이렇게 해. 했으면 그게 하나님 생각인데 하나님께 기도도 안 하고 묻지도 않고 자기 생각을 앞세운 거야. 그래서 결과적으로 아브라함 가정에 큰 이런 관계가 나빠지는 어려움을 겪었잖아요. 그리고 그 이스마엘의 열매가 지금까지 4,000년 동안 계속 그 이스라엘과 대립하면서 온 세계에 어려움을 미치게 되죠. 그래서 원인, 결과 막 이런 걸 보면은 그냥 한 가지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해서 행동했다. 그게 계속 어떤 그 사건을 낳고 안 좋은 열매를 맺어가는 걸 알 수 있죠. 하갈도 아브라함이 애굽의 기근을 만나도 애굽에 안 내려갔으면 하갈이 없어. 이런 일이 없어. 근데 인간적인 생각, 모든 사람이 다 이렇게 하는데 뭐 하나님에게 묻지도 않고 가서 일이 어려워진 거야. 애굽에 갔기 때문에 재물이 많아져서 롯하고도 헤어지고 하갈을 데려왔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거지.
그리고 이스마엘을 낳기 때문에 또 오늘날 역사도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할 때는 하나님에게 꼭 여쭤보고 하나님의 응답이 있다 하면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응답 받고 나서 움직여야 되는 거야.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갈과 이스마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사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기다리지 못했어요. 우리 모든 죄인들이 다 조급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리기 어려운데 우리 하진이에게는 인내심을 주시고 잘 기다릴 수 있게 하시고 무슨 일을 하든지 다른 사람들은 다 이렇게 하니까 이래도 괜찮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의 뜻을 받고 움직일 수 있는 하진이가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우리 하진이에게 이스마엘 같은 들나귀 같은 마음이 아니라 순종하는 귀한 마음을 주신 거 감사드립니다. 우리 하진이에게 복에 복을 더하시고 하진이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혹시라도 하진이가 세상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많은 것을 성취했을 때 내게 있는 것으로 없는 사람을 무시하는 하갈 같은 그런 삶 살지 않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의 위치에 두셨는데 사래나 하갈을 잘 다스리지 못하고 그렇게 소극적으로 대처했던 아브라함처럼 살지 않게 하시고 왕권과 리더십, 이 kingship을 잘 발휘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하고 복된 하진이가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아, 그래, 수고했어요. 이쁜 사람.